꿈의 나라 어린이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전도사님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니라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야기를 해주려고 그래요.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에 소금이고 빛이다 그러셨어요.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 같이 볼게요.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라. 그래서 사람들이 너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하시며 빛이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를 말씀해 주셨거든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해줄게요. 이거는 소금이에요. 소금은 굉장히 중요해요. 예전에는 이 소금이 너무 귀해서 서로서로 소금을 많이 가지려고 전쟁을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소금과도 같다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계셨어요. 왜 예수님은 우리에게 소금이다 라고 하셨을까요? 그래요. 소금은 정말 중요한데요. 먼저 소금은 이렇게 프레시한 생선에 소금을 이렇게 치면 소금 때문에 생선이 잘 썩질 않는데 소금을 안 하면 금방 fresh했던 생선이 썩잖아요. 그렇죠? 그래요. 이렇게 소금은 썩지 않게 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도 하지요. 물론 소금은 그래요. 음식을 먹을 때 소금은 아주 맛나게 하잖아요. 소금이 없으면 얼마나 싱거운지 알아요? 그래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살면서 이 세상을 아주 맛나게 그리고 썩지 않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소금과도 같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질문하셨어요. 그런데 소금이 그 짠맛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겠느냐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뭐라고요? 소금, salty한 소금이 짠맛이 없어진다고요? 그러면 그게 소금이에요? 아니에요? 그래요. 이렇게 먹어보면 짜야 할 소금이 더 이상 짜지 않다고요? 그런 소금은 쓸데가 없군. 그래서 그 소금을 흙에다가 다 버릴 거예요. 더 이상 소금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다 밟아버릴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소금이 짠맛을 잃어서야 되겠느냐? 그래요. 소금이 짠맛을 잃지 않고 생선이나 여러 가지를 썩지 않게 하고 또 맛을 내게 하면서 이 세상을 아주 살기 좋게, 예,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전도사님과 우리 꿈의 나라 어린이는 이렇게 세상에 소금 맛을 내는 소금이어야겠어요. 자, 또 한 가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너희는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요. 예전에는 electricity, 전기가 없었잖아요. 그럴 때는 저렇게 오일, 기름을 넣어서 그 끝에다가 불을 이렇게 나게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캄캄한 밤에 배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알아요? 여러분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Lighthouse잖아요. 그래요. 빛은 어두움 중에 깜깜한 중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빛이에요. 바다에서뿐만이 아니라 산에서도 아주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일 때도 저기 불빛이 보이면 아, 저기 마을이 있구나. 산 위에 마을이 있네 라고 알 수가 있죠. 그래요. 어둠 중에 빛이 없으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볼 수가 없죠. 예수님께서 빛에 대해서 또 가르쳐 주셨어요. 빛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는가?
자, 보세요. 기름병에 불을 켜서 그 불을 어떻게 하지요? 그 불을 아무도 볼 수 없게 저렇게 커버로 덮어놓나요? 아니지요. 오히려 높은 곳에 나서 모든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빛을 볼 수 있게 하잖아요. 그래요. 예수님께서 우리는 빛이라고 했어요. 빛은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게 하기 위하여서 빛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요. 아까 우리 말씀 읽었던 것처럼 빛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착한 행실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 착한 행실, 선한 행실을 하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그래요. 우리가 빛이에요. 우리가 착한 행실과 우리가 선한 행실을 버리면 이 세상은 더 이상 빛이 없어요. 어둡기만 한 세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 꿈의 나라 어린이 특별히 우리 오늘 말씀 배우고 소금과 빛으로서 이 세상을 아주 맛나게 그리고 환하게 비치는 그런 어린이들 되기를 원해요. 자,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Hands together. 그래요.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맛나게 만드는 소금이라고 하셨고 또 어둠을 비치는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힘을 주셔서 말씀하신 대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우리 꿈의 나라 어린이로 하여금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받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얘들아 안녕. 우리 또 만나요.